수술 오랫동안 해서 문제되는 거 아닐까? 아닙니다. 당연히 생착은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슌입니다. 오늘은 모발이식 수술 시간과 생착률에 대한 이 상관관계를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사실 제가 하는 모든 영상에 이 답들은 너무 간단해요. 저는 가타부타 뭐 길게 얘기하는 게 조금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답부터 드릴게요. 수술 시간이 길면 생착이 떨어지는 거는 아닙니다. 생착은 수술 시간이 길고 짧은 거랑 떠나서 모낭이 체외로 나온 시간과 관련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모낭이 밖으로 나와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당연히 생착은 떨어집니다. 절개는 우리가 덩어리를 이렇게 모판을 떼서 그걸 하나씩 심는 방법이었잖아요. 절개는 조금 다른 게 모판을 뗄 때 그 밑에 있는 지방 조직과 그 모판 자체를 떼내는 거기 때문에 그 모낭 주변에 우리 피부 이제 그 인체 조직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생존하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요. 그래서 절개는 전체를 떼냈고 이걸 다 심을 동안 수술이 진행되더라도 이 문제가 안 생겨요. 하지만 비절개라는 방법은 모낭을 하나씩 빼는데 이 모낭 겉에 붙어 있는 조직들이 조금 적어요. 절개보다는. 하나씩 뽑아내다 보니. 그래서 비절개로 얻어낸 모낭은 절개로 얻어낸 모낭보다는 좀 생존율이 낮아요. 오랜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서 비절개 수술은 실제로 한 번에 다 뽑아서 한 번에 다 심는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 뽑고 심고 뽑고 심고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 시간이 좀 더 길게 걸리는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뭐 펀치를 엄청 빨리 하면 한 번에 많은 양을 할 수도 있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수술 시간이 절개에 비해서는 좀 많이 긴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 단지 단순히 수술 시간이 길다고 해서 생착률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니까 그런 거, 수술이 뭐 나 오래 받았는데 뭐 수술 오랫동안 해서 문제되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수술 시간이 길면 그만큼 뭐 좀 짧게 끊어가면 더 꼼꼼하게 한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시간은 길어도 짧아도 그거는 원장님들의 스타일이고요. 이제 모낭이 밖에서 나와 있는 시간이 몇 시간씩 막 오래 있으면 좋지는 않다. 하지만 결국에 밖에 보존할 때도 저희가 그냥 맨 땅, 맨 공기 중에 보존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수술을 집도하는 원장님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다 교육이 돼 있고 알고 계시니까 그런 부분이 큰 문제가 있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